보고 배워. 똑띠기 삼촌 보고 배워. 자, 대박 가져와라. 빨리 가져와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우리 똑띠기 신나? 발라당 간식 줘요. 이리 와. 여기서 해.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이리 와. 여기서 해봐. 발라당 여기서 해. 호빵 여기 와서 발라당 해봐. 얼른 보여줘. 우리 호빵이 개인기 발라당. <laughs> 응? 아우 잘하네. 간식 한번 먹어보시겠다고 그냥. 다시 발라당 한번 해줘. 발라당. 호빵아. 호빵아 발라당 해봐. 호빵. 발라당. 발라당. 얼른. 발라당 애교. 우리 호빵 잘하는 거. 응? 우리서 유일하게 발라당 하는 게 우리 호빵이지. 호빵이 발라당. 해봐 발라당. 우리 호빵이 발라당 해봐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응? 응? 발라당 했으니까 맛있는 걸 줘야 하는데 안 돼.
호빵 이리 와.
발라당. 호빵이 발라당. 발라당 얼른. 발라당. <laughs> 너무 신기하잖아. 응? 우리 호빵이 발라당을 하면 해. 호빵아. 호빵. 호빵아. 발라당 한 번 더 해줘. 진짜 줄게. 한 번만 더. 발라당? 호빵이 발라당. 진짜 줄게. 진짜 줄게. 발라당? 한 번 더 보여줘. 예쁘니까. 발라당? 얼른 해봐. 발라당? 얼른 보여줘. 호빵아 발라당. 이리 와. 진짜 줄게. 진짜 줄게. 한 번만. 발라당. 발라당. 발라당 해줘. 발라당. 얼른. 발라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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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달봉 뛰어넘어오는 소리. 아, 호빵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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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호빵. 호빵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응? 오늘 우리 호빵이 개인기. 응? 우리 호빵이는 잘 서요. 응? 혜원이도 서? 응? 야 둘이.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. 응? 아우 예뻐요. 아이고 아이고 깜짝아.
예원아. 아, 우리 호빵이 이름을 잘못 지었어 지금. 응? 너무 불었어 지금. 응? 너무 불었어. 살 빼고 있지? 어? 응. 짱돌이 얼른 와. 우리 짱돌이 말을 들어요. 짱돌아 이리 와. 얼른 와. 빨리 와. 짱돌이 얼른 와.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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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돌이 빨리 와. 아들. 엄마와 아들. 응? 아, 이쁘다 그냥. 응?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? 응? 응? 오늘 또 비주얼 모자들 둘이. 아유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응? 너무 예뻐. 응? 너무 예뻐. 뭘 줘, 뭘. 안 돼. 아, 예뻐. 자, 짱돌 좋아하는 거. 슉슉. 야, 이거 좀 자르기에는 좀 아깝고 위에가 부서져 버려가지고. 응? 어머니, 어머니.